저 진짜 외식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뭐 아무것도 몰랐다라는 게 어느 정도로 몰랐다라는 걸까요?
그냥 생과일 주스를 어디에 가는지도 몰랐고 케이스 냉장고라는 게 있는지도 몰라서, 네, 사실은 이렇게 친구를 맺어서 그분들을 오게끔 해봤어요. 저도 이벤트도 해보고 할인 이벤트도 해보고 어떤 걸 선물 드리겠다도 해보고 정말 많은 걸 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진짜 고객들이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는 플레이스든 체험단이든 카플친이든 다 필요가 없네요, 진짜.
네, 진짜 엄청나요. 스물다섯 분이 장문의 메일로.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남들이 다 하는 건 하지 마세요.
남들이 다 하는 거 플레이스, 체험단, 카플친.
네.
<laughs> 그리고 이게 비용으로 따지면 제가 봤을 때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왜냐하면 대표님의 그 시급만 따져도 대한민국 삼 대 디저트집, 아마 대표님보다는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브랜드가 더 유명할 것 같긴 한데 구독자분들은 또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 보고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덕수궁 앞에서 작은 와플 매장 운영하고 있는 현명숙이라고 합니다.
너무 작은 매장이라고 하셨는데 칠 점 오 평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억을 지금 팔고 계시죠.
네.
네, 이게 과연 작은 매장일까요?
그냥 평수가 작습니다. <laughs>
리에제와플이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의 어, 디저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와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모를 수가 없는 브랜드인데 칠 점 오 평에서 이억이라는 매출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가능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네.
리에제와플은 언제 시작을 한 거죠, 대표님?
십이 년 차입니다.
그렇게 오래됐나요?
그러니까요. 저도 하다 보니까 십이 년 됐더라고요.
그간 얼마나 돈을 많이 버신 거예요?
첫 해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아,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았다.
처음엔 직원 두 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한 하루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 그렇게 팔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매출이 이렇게 올라갔던 시기가 그럼 언제쯤이었어요?
한 일 년 반쯤 지나면서였던 것 같아요.
일 년 반.
네.
아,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다들 받으실 것 같거든요.
그럼요. 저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습니다. 저 진짜 외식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뭐 아무것도 몰랐다라는 게 어느 정도로 몰랐다라는 걸까요?
그냥 생과일 주스를 어디에 가는지도 몰랐고 케이스 냉장고라는 게 있는지도 몰라서 그냥 이렇게 딸기를 컵에 담아서 그 입구를 랩으로 막아놓고 부채로 막 혹시나 파리가 오면 막 쫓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었어요.
진짜 기초 지식 하나도 없이 시작을 하셔가지고 지금 엄청난 매출을 내고 계신데, 오늘 사실 대표님이 저한테 주신 그 메시지가 엄청 파격적이어서 저도 너무 이 내용이 궁금했거든요.
네, 네. 네, 네.
플레이스, 체험단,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다 필요 없다, 마케팅 집어쳐라, 때려쳐라, 약간 이런 메시지였잖아요.
그러세요? 네. 네. 네.
이게 어떤 거를 의미하는 걸까요?
리뷰도 중요하고 플레이스 순위도 너무 중요하고 풀친도 있어야 되고, 사실은 너무 많은 채널이 필요해요.
네. 음, 네.
사실은 고객하고 소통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단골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음.
저희도 데이터를 보면 신규 고객분들이 칠 대 삼, 신규가 칠입니다.
어. 아, 그래요? 신규가 훨씬 더 많네요.
네. 네, 평일 기준으로.
음.
주말은 신규가 구예요.
음.
그래서 심지어 대한민국 인구를 하루 방문객 수로 나눠본 적이 있어요. 신규 구십 퍼센트가 계속 채워지면, 아, 언젠가는 지금 태어난 아기들이 자라서 과연 이게 채워질까?
와.
그래서 아, 언젠가는 끝이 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있어요. 정해진 인구고 신규가 이렇게 많다면 재방문을 늘리고 재방문 주기를 줄이고 이거에 집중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플레이스나 체험단의 카플친을 안 할 수는 없지만 다 해보신 입장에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떤 손님의 카테고리나 그리고 그 전단에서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
네. 네.
이 얘기를 지금 하시고자 하는 거죠.
네. 사실은 이렇게 친구를 맺어서 그분들을 오게끔 해봤어요.
음.
저도 이벤트도 해보고 할인 이벤트도 해보고 어떤 걸 선물 드리겠다도 해보고 정말 많은 걸 해봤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런데 진짜 고객들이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한 번은 올 수 있어요.
네.
할인 때문에. 하지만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음.
찐팬을 만들어라. 근데 찐판을 만들기 위한 방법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건 그냥 하나의 수단일 뿐.
내가 내 걸 정말 잘하고 있으면 그냥 그거는 알아서 그 고객님들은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더 궁금해지는데 그럼 이제 좀 본격적으로 세 가지 키워드로 말씀을 해주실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처음부터 한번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뭐 플레이스 체험단 카플친 지금 다들 중요하게 생각하고 안 하고 있는 사장님들은 거의 없거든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하려고 노력들을 하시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그럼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거 너무 중요하죠.
음. 네.
꼭 하셔야 돼요. 하지만 하시기 전에 세 가지는 꼭 먼저 선행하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첫 번째, 플레이스 체험단 카플친보다 더 중요한 것, 마케팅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죠. 우리가 보통 외식업 하시면서 간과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요즘 장마 기간이잖아요.
간과. 네, 그렇죠.
내 매장의 습도가 어떤지, 온도가 어떤지, 얼마나 쾌적한지, 그리고 습도가 높음으로 인해서 내 메뉴에서 날 수 있는 좋지 않은 향이 혹시 나지는 않을지 너무 중요해요.
아, 그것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
네, 저희가 테이크아웃 매장을 하잖아요.
네.
근데 가끔 이 음식 테스트를 해요.
음.
저희가 실내에서 먹어봐요. 그런데 고객분들은 밖에서 드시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돌담길 밑에서 드시잖아요.
음.
그 위치 가서 테스트를 다시 해봐요.
아, 그럼, 아,
그럼 순위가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일 번이 맛있었는데 실내에서는 밖에 가지고 나가면 이 번이 맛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면 좀 더 구체적인 사례가 있다면 하나 좀 설명해 주시면 좀 이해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버터를 바꾸는 그런 여러 번의 과정이 있었어요.
네.
버터 향이 다 다릅니다.
음.
지역별로 다 다른데 그때 일 등 나온 버터가 있는데 우리 밖에서 한번 먹어볼까? 그랬었어요.
네.
밖에서 먹어, 먹으니까 다르더라고요, 향이.
어.
저희 매장 실내 공기의 맛과 외부가 다른 거죠. 다 다르잖아요. 온습도가 다르고.
아, 네네네.
그리고 식당에서 드셨던 음식 집에 포장해서 드셔본 적 있으시죠?
네. 아, 그건 확실히 차이가 좀 나죠.
거기서 먹을 때랑 집에 와서 먹으면 좀 더 맛이 강하게 느껴지신 경험들 많이 하실 거예요.
맞아, 좀.
집에 왔을 때는 그래서 집밥이 몸에 왜 좋고 속이 편하냐면 집에서는 그렇게 마일드하게 하는 음식이 맞는 환경인 거예요. 조용하죠. 공기도 다르죠. 시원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음식 맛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사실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심오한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대표님은 이미 십이 년 동안 어떻게 보면 괴-, 어, 엄청난 노포의 길을 걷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리에제와플 브랜드를 굉장히 깊게 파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제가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좀 힘든 내용일 것 같긴 한데 아마 구독자분들도 시청자분들도 일부의 어떤 보수분들은 이해를 하실 텐데 약간 어?
<laughs> 네. 네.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무슨 말일까 약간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그럼 이 사례 말고 다른 사례 어떤 거를 간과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 말씀드릴까요? 사실 너무 많아요. 제가 고객 입장에서 가서 보면 저 여기 촬영 전에 카페 잠깐 갔었었는데요.
네. 네. 네, 네.
화장실에 막 청소도구가 바닥에 막 정리 안 된 채 있어요.
아.
그리고 화장실 문도 애써 끝까지 닫지 않으면 계속 열려 있고 앞에 테이블이 있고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커피 마시러 왔는데 바로 앞에 화장실 문이 열려 있고 정리가 안 된 거 보면 본능적으로 뭔가 정리정돈이 안 되고 청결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인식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을 간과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일단 사장님께서는 출근하시면 장사 준비가 다 되신 다음에 손님인 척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해드려요.
음.
실제로 매장에 들어오셔서 매장에 지금 온도는 어떤지, 쾌적한지, 이상한 냄새는 안 나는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은 그 공기의 향이 내가 만든 음식과 같이 섞여서 고객들의 입에 넘어가면서 맛을 결정하는 요소가 되거든요. 네.
예로 설명해 주신 그 화장실도 청소도구를 안 보이는 곳에 잘 정리하고 자동문을 단다든지, 그리고 화장실 문 앞에 있는 테이블은 치워버린다.
닫는다거나, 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배달 겸하시는 사장님들은 배달, 알림, 소리도 조금은 좀 조절하셔서 매장에 오프라인에 계신 분들한테 조금은 불편하지 않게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것도 소음이라고 판단을 하시는 거죠?
네, 그 우리가 말하는 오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 오감 측면에서 한번 내 매장은 굉장히 안전한지 쾌적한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음. 아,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라면 정말 어마어마한 디테일인데요.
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 이제 엘리베이터에 보통 건물 관리하시는 분들이 매트를 까세요. 그러면 조금 축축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는 천연 레몬으로 만든 스프레이가 있어요.
네. 네.
그거를 이렇게 뿌려 놓으면 저희 카페가 오 층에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올라오시면서 아, 이게 상큼하다 이런 걸 느끼시면서 딱 들어오실 수 있게.
음, 음, 음. 아, 그 테이크아웃 매장 말고 이제 이번에 그 오픈하신 오 층에 있는 카페.
네, 네.
간과한다라는 게 방금 말씀해주신 엄청나게 시시콜콜한 것들까지 다 케어를 해야지만 그 뒤에부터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사람을 처음 만날 때도 첫인상이 중요한 것처럼 매장을 접할 때 첫 시작 부분이 좋으면 그 다음에 조금 뭔가 부족해도 고객들은 다 수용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도 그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기도 한데, 어떤 건가 하면 주요 냉장고 위에 막 무언가 쌓아놓고 종이컵, 휴지, 주방이 밖에서 다 보이는데 그 위에 막 무언 뭐 이것저것 막 쌓아놓고 거기서 꺼내 쓰는 것들, 이런 것들 엄청 제가 좀 예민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것들 지적하신 거구나.
인테리어 하실 때 그런 기본적인 식자재 수납에 대해서 고려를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
네.
장사를 어떻게 다 예측해요.
그렇죠.
그렇다면, 어, 운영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그런 소소한 공사 같은 걸 좀 하셔서 봤을 때 좀 쾌적해 보이는 환경 너무 좋습니다.
음.
냅킨 박스가 냉장고 위에 없는 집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거의 대부분 그쪽에다 올려놔야 공간을 차지 안 하니까.
네. 네, 네. 그럼 뭐 냉장고 효율도 떨어집니다, 사실 그러면.
아, 그렇죠. 위에 막 쌓아놓게 되면 무거운 게 올라가면.
네, 네.
간과라는 키워드 하나가 이렇게 크게 다가오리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진짜 이거는 플레이스든 체험단이든 카플친이든 다 필요가 없네요, 진짜. 이게 안 되어 있는데 손님들 많이 오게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거죠?
실제로 인플루언서 분들 오셨을 때 직접 가서 잘 써주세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저한테 냉정한 지적을 해주세요라고 말씀드려요.
네. 네. 음. 음. 아니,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인플루언서 분들도 되게 속으로 좋아하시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이 무언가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대표님은 그렇게 보면 약간 심리 전문가 같아.
<laughs> 그러세요?
제가 그 며칠 전에 미팅할 때도 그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엄청 인사이트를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와플 한 박스 선물로 드려요. 그러니까 드리면서 무언가 하나 지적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오, 대박이다.
근데 사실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다 괜찮대요. 다. 근데 정말 끝까지 여쭤봤는데 최근에 제가 또 지적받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십사 온스 컵을 쓰잖아요.
네. 네.
일 층에 테이크아웃이 메인이다 보니 컵에 뭐 예를 들어서 팔 부?
음. 네.
이게 가장 맞는 양이야. 그거에 모든 걸 다 세팅을 했어요.
음.
근데 십사 온스 컵과 저희가 사용하는 머그컵 양이 완벽히 일치하는지는 테스트를 저도 안 해봤던 거예요.
아.
그래서 직원들이 컵에 딱 보기 좋게 이제 팔고 이렇게 해서 나갔던 거예요.
음.
근데 여기 있는 물량을 여기 따라 보니까 약간 물이 많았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커피에 물맛이 난다 그러시는 거예요.
와.
조금 진하게 하세요. 음. 그래서 물량을 테스트했더니 달랐던 거예요.
와.
저 역시도 제 끊임없이 깨닫고 개선하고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간과라는 게 손님들한테 어쨌든 피드백을 받는 것까지 해야 된다라는 걸 좀 들어보니까 사실 이게 쉽지 않은 작업이거든요. 왜냐하면 싫은 소리를 일부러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그걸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님이 잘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진짜 고객들이 해주시는 데 개선 포인트가 다 있습니다. 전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차라리 그래서 다른 친구분들보다 이렇게 진정 어린 조언해 줄 수 있는 고객분들이 몇 분 계신 다음에 그런 분들의 인정을 다 받은 그 다음 시점이 이제 이런 에스엔에스 채널의 친구분들, 고객분들을 만나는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아, 그렇네요. 자, 그럼 첫 번째는 우리가 간과라는 키워드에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두 번째는 또 신뢰를 얻는 거죠.
신뢰. 신뢰를 얻는다는 게 어떤 느낌일까요?
신뢰는 뭐 위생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고객들이 어떤 채널을 통해서든 의견을 주시잖아요.
음.
칭찬이든 불만이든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고 즉시 행동해서 수정하는 거예요.
네. 수정하는 거. 뭐 첫 번째도 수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몇 가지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그럼 리에제와플이 십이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수정을 거쳤는지 몇 가지 좀 사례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진짜 셀 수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많나요?
네, 거의 하루에 한 개씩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예전에 그 도장 쿠폰 했을 때요.
네.
그때 이제 거기 계셨던 고객분들께 핸드폰 번호를 적어서 달라고 요청드렸었어요. 음. 그분들께 문자를 한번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방문 숫자에 따라 저희가 순위를 매겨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음.
선물을 이렇게 드리는데 저희가 부족한 부분을 좀 고객님께 좀 듣고 싶다.
네.
그때는 네이버 리뷰가 없었을 때였어요.
와, 대박.
외식업을 잘 모르니까 자주 오시니까 어떤 조언을 좀 해주고 싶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저희도 제가 단골집 가면 막 뭔가 얘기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엄청난, 네, 진짜 엄청나요.
피드백을 받으셨어요?
스물다섯 분이 장문의 메일로
근데 그 손님들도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고마운 존재네요. 본인의 시간을 들여서 그 글을 써가지고 보내주는 거잖아요. 혹시 어떤 피드백이었을까요?
와플 맛 가꾸어서 되게 뜨겁잖아요.
뜨겁죠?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 뜨거운 게 좋은 줄 알고 바로 드렸어요.
네. 아.
손님들 손이, 저희는 잠깐 거쳤다 가는 건데 너무 뜨거우셨던 거예요.
네. 네.
어떤 고객님이 저한테 종이를 좀 두꺼운 걸 써라. 근데 저는 그게 두꺼운 스펙이 있는지 진짜 몰랐어요.
음. 아.
업체에서 없다고 그랬었어요.
네, 저는 음.
표준화된 두께라고. 그래서 제지회사에 알아보고 막 적극적 노력을 했더니 가능은 한데 그분들이 귀찮으셨대요.
네. 아.
소량의 종이를 또 구비해 놓는 게.
두께가 굵은 종이를 구비해 놓는다는 자체가 여기만 주문할 텐데.
네, 근데 그 고객님께 어, 저희가 아쉽게도 이거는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했더니 아니래요. 어디 호떡집 가보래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거기 가서 그거 얻어서 갖다 주고 해결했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그때 그래서 저희한테 뭐 우유 대신 두유를 사용해 보면 어떻겠냐. 지금 시즌에 맞게 빠른 음료 대응을 하시면 너무 좋겠다.
아,
그리고 어떤 메뉴가 조금 당도가 있다. 그런 것들.
아, 당도를 조금 낮춰달라.
네, 그리고 와플 위에 이런 토핑을 얹으면 어떨까요? 라고 레시피 주신 분도 계세요.
와, 대박이다. 그래서 지금 리에제와플 보면 토핑이 되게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거쳐간 신메뉴만 해도 제가 볼 땐 수십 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그런 피드백을 받고 그걸 바로바로 다 적용하신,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신뢰네요, 신뢰.
네. 즉시 하고 그걸 또 말씀드려요.
아, 손님한테?
네. 사진 찍어서 이렇게 개선했고 너무 감사하다, 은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네. 아, 대박이다. 근데 이거를 진짜 아무나 이렇게 하질 못하는데 요즘도 하고 계세요 혹시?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지금은?
지금은 저희 그 포스팅 해주시는 고객분들, 전문 블로거, 저희가 초대한 블로거 말고요.
아, 자연적으로 포스팅 하신 분들한테.
네, 네.
아,
지금 저희 블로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그냥 자연 발생적인 내 포스팅이에요.
자연.
그러니까 그분들은 진짜 내돈내산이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포스팅까지 써주세요. 너무너무 고마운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침에 전 하루를 시작할 때 그분들께 인사하는 게 첫 번째 일이에요.
음. 아, 완전 루틴으로 쓰셨구나.
네. 뷰탭 보시고 최신순으로 하면은 보이잖아요.
그쵸.
그럼 그분께 너무 감사하다.
맞아요. 제가, 네.
그래서 스타벅스 쿠폰 보내드려요.
와, 대박이다. 아니, 제가 예전에 그런 콘텐츠를 만든 적이 있거든요.
네.
한 삼 년 전에.
네.
여러분 매일매일 이거 하셔야 된다.
아, 그러셨어요?
네이버에 본인 매장 이름 쓰고 뷰탭의 최신순으로 보셔서 그분들한테 가셔서 뭐 댓글 남기거나 뭐 초대권 드리거나 아니면 다른 스타벅스 쿠폰 이런 거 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거다.
네. 네. 네, 네, 네.
진짜 도움이 된다라고 했는데 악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달렸거든요.
아.
그걸 어떻게 매일매일 하냐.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근데 여기 계셨네.
아. <laughs> 아, 사, 그거 한 삼십 분도 안 걸려요.
<laughs> 네. 그쵸. 리에제와플은 유명하기 때문에 자연 바이럴이 어느 정도 되니까 올라오는 건데 일반 매장들은 진짜 한두 개 정도밖에 안 올라오거든요.
아, 저희도 처음에 한두 개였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두 개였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말씀을 좀 간단히 드리면, 저희 그 오 층에 카페 오픈했잖아요.
음. 네, 네네, 좀 주세요. 네.
사실은 처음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우리 그냥 열어보자. 대신 그 기존에 왔던 분들 있죠.
그분들이 인스타 팔로우 한, 한지도 몰랐어요. 스스로 너무 고맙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남들이 다 하는 건 하지 마세요.
남들이 다 하는 거 플레이스, 체험단, 카플친.
네.
<laughs> 리뷰 이벤트.
리뷰 이벤트도요. 저희는 지금은 안 해요. 저희도 한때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어, 아무데도 안 하니까.
네, 네. 아.
근데 이제는 어, 어디 가도 어디 가도 리뷰 이벤트를 하네 그러면 고객들이 리뷰 안 남기세요.
아.
그때 어, 블로그를 썼는데 어떤 사장님도 이런 내 노고에 대해서 알아주는 분이 없었는데 하니까 너무 고마우셨나 봐요.
와.
그런데 인스타에 친구가 됐는지를 모르고 저희가 그냥 인스타에 알렸어요. 이런 작은 공간을 오픈합니다 했는데 고객님들이 오셨어요.
음. 와.
사실 제가 입구에 서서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사장님 저한테 스타벅스 쿠폰 주셨잖아요. 그분이 절반이셨어요. 저분이 뭐 오픈한다고 했을 땐 꼭 가야겠구나 이러셨나 봐요.
음. 어쨌든 다 온라인을 통해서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 영향이 엄청 크죠.
네.
일반 분들보다는 훨씬 더.
네, 네.
와, 진짜 이건 엄청난 인사이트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이분들께 쿠폰 드리려면 사실 핸드폰 번호를 요청하셔야 되는데 거절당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것도 아, 포스팅에 감사하니까 핸드폰 번호 주세요 이러면 되게 의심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코멘트 해주신 분 있죠.
음.
이런 부분 열심히 했는데 알아주셔서 정말 인사이트가 대단하시다.
아.
고생했지만 보람은 있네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걸 쓰신 분도 있으세요.
네네.
왜냐면 그분들은 보료를 받지 않으신 분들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정말 저희가 미처 놓쳤던 것들을 콕 집어주셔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개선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보답으로 소소하지만 이러면 다 보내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쪽지 보내는 것도 이렇게 대표님처럼 잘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 내용과 결부시켜가지고 그 내용을 곁들여서 이렇게 또 회신을 하니까 이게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다.
네, 네. 네. 친구랑 카톡하는 거랑 똑같아요.
진짜 신뢰다, 신뢰.
네. 신뢰해요. 맞아요.
네, 신뢰, 진짜.
네.
와. 아니, 근데 이 마지막 하기 전에 이번에 저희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를 해주실 때 매장 세 곳을 직접 방문하겠다.
네.
대표님이랑 대표님 회사의 마케팅 담당 직원이랑 직접 방문해서 내가 컨설팅을 해주겠다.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오프라인 수강생 분들한테.
네.
아, 이거 진짜 쉽지 않은 거거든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비용으로 따지면 제가 봤을 때 최소 한 삼백만 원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왜냐하면 대표님의 그 시급만 따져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세 명의 매장에 갔을 때 와, 그 매장이 변화되는 것도 좀 약간 나중에 콘텐츠화 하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또 이대 출신입니다, 대표님.
아,
진짜 외식업이 잘 되기 위해서는 신경 써야 될 파트가 정말 많잖아요.
많죠.
근데 어느 누구보다도 정말 운영을 해봤고 모든 면에 있어서 특히 그런 시각적인 부분, 인테리어적인 측면, 뭐 심지어 저희가 또 씨아이비아이를 하다 보면은 전반적인 유니폼이라든가 이런 비주얼 아이덴티티에 대한 그런 개념이 좀 있다 보니까 아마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이번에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진짜 세 분 어, 선정하셔가지고 직접 매장까지 방문한다고 하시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플레이스 체험단 카플친, 뭐 마케팅 이런 거 하기 전에 꼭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일상적인 인간관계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가끔 아, 나랑 의견이 달라.
음.
그러면 이해 못하고 좀 싸우기도 하고 부딪히잖아요.
음. 부딪히죠.
그런데 저희가 항상 역지사지가 돼봐라.
역지사지.
상대방을 다 이해해야 된다. 다를 수도 있다, 이해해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저는 어, 고객의 입장에 대보는 경험.
음. 아, 약간 손님이 되는 거네요.
네. 점심시간에 사실은 뭐 홀이든 주방이든 하시느라 너무 바쁘시잖아요.
음. 바쁘죠, 힘들죠.
그런데 그냥 하루 장사 포기하시고라도 그때 손님이 되어서 드셔보세요.
음. 아.
고객들 사이에 한번 계셔보세요.
음. 줄을 한번 서본다거나, 뭐 대기 번호표를 뽑아본다거나, 좋은 자리 같은 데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본다거나.
계셔보세요.
네.
그리고 거길 또 나오세요.
음.
나오셔서 주변에 나의 경쟁자, 점심시간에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고 고객들이 나 이외에 나의 경쟁자에 가서 어떤 반응을 하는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우리 집 장사가 안 될 때는 다들 마실 한 바퀴 돌긴 하거든요.
그렇죠?
장사가 안 될 때 다들 음 이렇게 마실 한 바퀴 도는데, 장사가 잘 될 때도 한번 돌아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날씨가 정말 좋고 사람들이 길에 제일 많이 나오는 날 선택적으로 나가보세요. 그게 뭐 누가 됐든 대타를 좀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중요해요.
음. 근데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매장 막 장사 잘 되는데 그때 나가볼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딱 나갔더니 경쟁 매장은 더 잘 되고 있어.
네.
우리보다 줄이 더 길어. 막 이럴 수도 있겠네요.
네. 하는 강좌가 출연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심지어 더 안타까운 건 허무시 생각하세요.
음. 네. 아. 음.
별론데 이상하다.
어, 별론데 이상하다.
별론데 왜 줄을 서지는 없잖아요, 대표님.
어. 별론데 왜 저렇게 사람이 많지 이상하다.
어, 곧 나한테 다 돌아올 거야. 오지 않습니다.
<laughs> 보지 않는다.
오지 않습니다. 숨은 강자들이 너무 많아요.
네.
제가 이번에 저희 카페도 좀 늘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몇 달을 했습니다.
음. 어디 카페요? 오 층 카페 아니면 오 층 카페를.
네, 오 층 카페예요. 오 층 카페가 너무 조그매요.
네.
너무 조그매서 넓힐까 말까. 왜냐면 사실은 그 카페는 서비스 공간이에요.
그렇죠. 음.
정말 돈이 안 돼요.
네.
근데 고객분들이 불편하시니까. 그런데 제가 어떻게 결정하게 됐는지 아세요?
어떻게 결정하셨어요?
정말 제가 고객이 돼서 검색을 해봤어요.
네.
카페 갈 건데 어디를 갈까? 검색을 해봤는데 오십 미터 이내에 전층 카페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제 위치로부터 불과 한 삼십 미터 거리에 건물 전체가 카페인 거예요.
음.
근데 몰랐어요.
어.
지난 가을에 오픈했다고 하는데 몰랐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거기는 하루 종일 있어도 터치도 안 하고, 저희는 한 시간 이용해 음료는 꼭 드세요 이러고, 좁지만 많은 고객들을 효율적으로 이용하시게 하려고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 공간에서 하루 종일 있었어요.
그렇죠.
하루 종일 있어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그래, 카페는 단지 맛도 커피도 아니고 공간에 대한 이유도 있는 건데 내가 너무 작게 해놨구나. 그 다음날 계약했어요.
넓히기로.
네, 그 경쟁 상대를 보고 뭐가 됐든 고객 입장에서 가장 가고 싶은 카페 원탑이 돼야겠다 생각했어요.
손님 입장에서 그냥 백 퍼센트 생각을 하는 거네요, 그게.
네, 네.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왔을 때 여기 너무 좋아, 이런 카페가 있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카페가 이렇게 많은데 다 그냥 그래.
맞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컨셉이 명확했어요.
음.
그래서 의자도 편한 걸 놓게 되고 조명도 피로하지 않게 하고 더 쾌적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친구가 와서 어디 좋은 카페에 가서 차 한잔 할까 하다가도 굉장히 망설이게 되잖아요.
그렇죠.
식당이 많고 카페가 많아질수록 단골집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 정말 내 위치가 과연 이제 단골 손님들이 재방문을 유도해야 될 위치인가, 아니면은 신규가 계속 부어지는 그런 곳인가에 따라 조금은 전략은 달라지긴 하겠지만, 계속 진짜 그냥 돈을 받고 오신 인플루언서께 진정으로 인정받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오늘 플레이스 체험단, 뭐 카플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마케팅, 사실 이런 것들이 선행되는 것보다 앞단에 더 중요한 얘기들을 진짜 너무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여기에 인사이트를 받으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하실 때도 사실 물론 마케팅 이야기도 하시겠지만 그 전에 더 중요한 리에제와플이 칠 점 오 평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억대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오늘 말씀해 주신 부분들의 더 확장판, 그 뒤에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프라인으로 실제 직접 매장을 방문해서 컨설팅 해준다는 그 열의도 진짜 이거 쉽지 않은 거거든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대표님이 그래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알앤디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의 그 인생이 뒤집히는 리에제 와플을 탄생시키고 그 리에제 와플이 궤도에 올라가기까지 가장 중요했던 게 재료라든지 아니면 디저트를 어떻게 만드는지 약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이 부에서는 대표님의 어떤 인생이 뒤집힌 그 알앤디 와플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 부에서 요 얘기를 좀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오늘 긴 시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